책이살아있다. 책이살아있다. 책을 읽자.
그만 자자, 꼬마 괴물. 그만 자자, 꼬마 괴물. 아빠가 금방 잡을 거야. 가만 좀 있어, 꼬마 괴물. 말 안 들으면 아빠 화낸다.
내려줘.
좋아, 내려줄 테니까 엄마한테 뽀뽀하고 방에 올라가자. 알았지?
뽀뽀 안 해.
그럼 엄마가 너한테 뽀뽀하면 되지? 잘 자라, 우리 아가. 우리는 늘 잘 자라고 뽀뽀해주는데.
싫어.
꼬마 괴물, 아빠가 미리 말하는데 너 다시 내려오면 안 된다. 그만 자자.
안아줘.
그러면 안 되지. 지지지지. 칫솔을 이 닦는 거지 수도꼭지 닦으라고 있는 게 아니라고 아빠가 몇 번이나 말했잖아. 에휴, 이번에는 은간이 자꾸 꾸물거리면 책 읽을 시간 줄어드는데. 그래, 이제야 끝났니? 좋아, 방으로 가자, 꼬마 괴물. 어, 조심해, 조심해, 떨어질라. 아이고, 또 그 책이 <laughs> 맨날 똑같은 책이네. 오늘은 아빠가 골라줄 거.
싫어.
알았다, 알았다, 알았어. 아빠 옆에 앉아서 가만히 있어. 이 책 읽고 자자. 그날 밤 맥스는 늑대 옷을 입었어요. 이런 장난도 했고 이런 장난도 했어요. 자, 이제 끝. 그만 자자, 우리 꼬마 괴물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빠 화난다. 침대는 잠자는 데지 뜨는 데가 아니야.
목말라.
너 또 안 자려고 깨부리는구나. 물은 아까 많이 마셨잖아.
야, 진짜로 목마르단 말이야.
아, 알았다, 알았어, 알았어. 물 갖다 줄게. 물을 한 시간이나 마시지는 마라. 늦었어. 제발 좀 자자.
엄마한테 뽀뽀할래.
아휴, 너 정말 그건 안 돼. 뽀뽀는 아까 밑에서 했어야지. 넌 진짜 꼬마 괴물이야. 자, 이제 눈 꼭 감고 내일까지 자자. 잘 자라, 우리 아가.
잘 자, 아빠 괴물.
끝.